빌레몬서 1장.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이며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군인이 된 아킵보와 너의 집에 모이는 교회에 편지를 쓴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너를 기억하며 항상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이는 주 예수님과 모든 성도에 대한 너의 사랑과 믿음이 있다는 것을 내가 들었기 때문이다. 너의 믿음의 교제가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선한 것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게 되기를 바란다. 형제여, 내가 너의 사랑으로 큰 기쁨과 위로를 받았으니 이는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하게 명령할 수도 있으니 오히려 사랑을 인하여 간청한다. 나 바울은 이렇게 나이 많고 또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나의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너에게 간청한다. 그가 전에는 너에게 무익한 자였으나 이제는 너와 나에게 유익한 자가 되었으므로 내가 그를 너에게 돌려보내니 그는 내 심복이다. 나는 그를 내 곁에 머물게 하여 내가 복음을 위하여 갇혀있는 동안 너를 대신하여 나를 돕게 하려 하였으나 너의 승낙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려고 하지 않으니 이는 너로 선한 일을 억지로 하지 않고 자원해서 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마 그가 잠시 떠나 있었던 것은 내가 그를 영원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제부터 그는 더 이상 종과 같지 않고 종 이상으로 사랑을 받는 형제와 같은 자이다. 내가 그러한데 하물며 너에게는 육신으로나 주님 안에서나 더욱 그렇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나를 동역자로 여긴다면 내가 하듯이 그를 맡아주어라.
그가 만일 너에게 무슨 잘못을 하였거나 빚진 것이 있거든 그것을 나에게 계산하여라. 나 바울이 친필로 썼으니 내가 갚을 것이다. 그러나 너도 내게 빚을 짓고 있다는 것을 나는 굳이 너에게 말하지 않겠다. 형제여, 나는 참으로 주님 안에서 너로 인하여 기쁨을 얻게 되기를 바란다. 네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 힘을 얻게 하여라. 내가 너의 순종함을 확신함으로 너에게 썼으니 너는 내가 말한 것 이상으로 행할 것을 알고 있다. 너는 나를 위하여 처소를 준비하여라. 너희의 기도로 내가 너에게 가게 바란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나와 함께 갇힌 에바브라가 너에게 문안한다. 또한 나의 동역자인 마가와 아리스다고와 데마와 누가도 문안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의 영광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